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1월 4일 금융시장에서 정말 기묘한 일이 벌어졌던 바로 그날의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날이었죠. 우리나라 대표 주식시장인 코스피는 파랗게 질려서 뚝 떨어졌는데 동생격인 코스닥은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축 올라갔습니다. 아니, 어떻게 같은 나라, 같은 날에 한 시장은 폭락하고 다른 시장은 폭등할 수가 있죠? 정말 이상하잖아요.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 먼저 코스피와 코스닥이 어떤 시장인지 그 성격부터 좀 알아야 합니다. 비유하자면 같은 서울 안에 있지만 강남과 홍대처럼 분위기가 전혀 다른 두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러니까 코스피는 뭐 삼성전자처럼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그런 거대하고 안정적인 대기업들이 모여 있는 곳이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좀 더 작지만 성장 가능성이 폭발적인 기술주나 바이오주, 그러니까 막 떠오르는 스타트업들이 모인 혁신의 중심지 같은 곳이죠. 분위기가 확 다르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건을 파헤쳐 보죠. 퍼즐의 첫 번째 조각입니다. 대체 왜 이 대기업들이 모여있는 코스피는 그날 그렇게 힘든 하루를 보내야만 했을까요?
가장 결정적인 단서는 바로 이 데이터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날 대체 누가 주식을 팔고 누가 샀는지를 보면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하거든요.
이 숫자를 보세요. 무려 2조 2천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4년 만에 가장 큰 규모로 외국인들이 주식을 내다 판 겁니다. 이 정도 물량이면 시장이 버텨낼 재간이 없죠. 그야말로 폭탄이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왜 팔았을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그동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주식들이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해외 큰손 투자자들이 아, 이쯤에서 한번 이익을 챙기고 가자 하고 마음을 먹은 거죠. 거기다가 미국에서 금리를 언제 내릴지 계속 불투명하고 연준에서는 자꾸 겁주는 소리를 하니까 불안한 마음에 일단 현금부터 챙긴 겁니다.
자, 한쪽 동네에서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이제 다른 동네로 한번 가보시죠. 코스피가 무너져 내릴 때 코스닥에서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축제의 분위기였어요.
보세요. 데이터가 완전히 반대죠. 여기서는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오히려 돈을 싸들고 와서 코스닥 주식을 사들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뭘 샀을까요? 이 열풍의 진원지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바로 제약 바이오 섹터였어요. 결정적인 한 방이 터졌죠. HLB라는 그룹이 아주 큰 글로벌 투자사한테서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 이 소식 하나가 관련 주식들을 그냥 하늘로 쏘아올린 겁니다. 상승률 보세요. 엄청나죠.
근데 이게 단순히 HLB 그룹 하나만 잘 나간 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뜨거운 열기가 시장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몇몇 핵심 성장 테마들이 같이 들썩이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 혼돈의 날에 투자자들의 돈은 어디로 향했을까요? HLB 말고도 시장의 열기를 주도했던 다른 주인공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역시 제약 바이오였습니다. HLB라는 강력한 호재가 나오니까 다른 바이오 주식들도 좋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섹터 전체로 확 퍼진 거죠. 긍정적인 분위기가 전염된 거예요.
두 번째는 AI와 로봇 테마였습니다. 정부가 AI 산업에 10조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 그리고 저기 미국에서는 오픈 AI가 아마존이랑 엄청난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까지 국내외로 겹호재가 터지면서 관련 주식들이 불을 뿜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자는 바로 2차 전지였습니다. 삼성 SDI가 테슬라에 무려 3조 원어치 배터리를 공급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부품주들까지 덩달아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이 다 모였습니다. 이 단서들을 하나로 합쳐보면 그날 시장에서 벌어진 기묘한 현상의 전말이 드러납니다.
한마디로 자금의 대이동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이 그동안 많이 올랐던 코스피의 대형 반도체 주식을 팔아서 이익을 실현하고 그 돈을 가지고 코스닥에 있는 바이오, AI, 2차 전지처럼 확실한 호재가 터진 쪽으로 옮겨 탄 거죠. 결국 이건 하나의 시장이 아니었던 겁니다. 같은 날이었지만 코스피와 코스닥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었던 거죠. 이걸 보면 시장이 얼마나 입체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냥 하나로 뭉뚱그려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이렇게 시장이 극단적으로 나뉠 때 우리는 코스피 지수 같은 시장 전체의 큰 그림을 봐야 할까요? 아니면 그 안에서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강력한 테마나 스토리에 더 집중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